자, 이번 영상은 스팀 청소기. 스팀이 나옵니다. 그래서 스팀 청소기가 맞나? 바닥 청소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찌든 때 이렇게 스팀이 나와가지고 청소하는 그런 용도로 쓰이는 거죠. 자, 이 스팀 청소기 시중에서 가격은 얼마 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걸 써봤어요. 써봤는데 생각보다는 만족스럽지는 못하더라고요. 자, 보이신가요? 지금 나오죠? 스팀이. 자, 원래는 이렇게 이 스위치를 눌러야 나오는데 지금 이 스위치가 고장 났나 봐요. 스위치가. 그래서 막 지가 열받으면 막 이렇게 자동으로 나옵니다. 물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물 많이 넣어서 그러나? 이것도 한번 분해해서 한번 연구해 볼까요? 왜 스위치가 안 되고, 왜 스위치가 안 되고 물이 뚝뚝 떨어지는지? 어쨌든 상태는 그닥 그리 좋진 않지만 지금 잘 나오죠? 스팀은 짱짱하게 잘 나와요. 지금은 물 안 떨어지죠. 처음에만 물이 좀 떨어지고 지금 물 안 떨어지고 잘 나오네요. 근데 스위치가 작동을 안 한다는 거. 스팀이 잘 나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